코란도가 이게 상급 버전에서는 계기판이 디지털로 들어가서 굉장히 예쁜데, 디지털은 아닌 게 살짝 아쉽네요.
네, 맞아요. 저희가 옵션에 선택이 있었는데 요걸 디지털로 바꾸려면 한 달 기다려야 돼서.
네. 네. 그게 이유가 있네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흥나는 커플 따식입니다. 자, 오늘은 뷰티풀 코란도 차주님과 뷰티풀 코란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 사는 코란도 차주 29살입니다.
근데 서울 사는인데 약간 그 대구 사투리가 들린 것 같은데.
아, 네, 맞습니다. 혼종입니다. <laughs>
<laughs> 자, 우리 뷰티풀 코란도 차주님과 실제 오너의 카리뷰 진행해 볼 텐데, 자, 우선은 이 장단점 얘기하기 전에 외관 이야기를 해볼 건데, 전면부부터 우리 실제 오너님은 뷰티풀 코란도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전면부부터 한번 보면은 우리 실제 오너님은 전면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제가 코란도 살 때 다른 차종을 되게 많이 봤었는데 유독 쌍용에서 이번 코란도 너무 예쁘게 나와서 네, 전면부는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일단 예쁘다. 전면부가 마음에 든다. 자, 일단은 시동을 켰을 때는 라이트가 이렇게 예쁘게 나오는데, 일단은 헤드라이트가 LED는 아니네요.
네, LED는 아니에요.
네, 포그 램프만 LED로 들어갔고, 근데 뭐 일단 데이라이트도 굉장히 예쁘게 들어갔고, 그 다음에 또 포그 램프도 LED로 들어가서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살짝 아쉬운 건 이제 요것만 좀 주황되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뭐 이 정도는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많이 아쉬워요. 네.
뭐 여기는 다 막혀 있어요.
네, 맞아요.
여기 다 막혀 있고, 여기만 이제 공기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쌍용 마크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쌍용 마크는 좀 많이 세련됐다는 생각을 하긴 해요. 네네.
세련됐어요?
이 위치 자체가.
위치 자체가?
네.
일단은 뭐 쌍용 마크 뭐 마음에 들어 하시네요?
네, 저는 마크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마음에 들어 하시고, 전면부 점수를 주자면은 몇 점 정도 주고 싶나요?
100점 만점에 한 70점?
70점?
네네.
30점 깎인 거는?
LED가 아무래도 그죠, 막힌 거랑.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워하는 편인가요?
네, 전체적으로 만족스럽습니다.
네. 저가 봐도 사실 뭐 많은 분들이 뭐 티볼리 형이다, 코볼리다, 뭐 이런 별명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사실 쌍용에서 이제 티볼리가 성공을 하면서 코란도도 그렇게 만들어서 성공을 시켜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아, 그쵸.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쵸, 아무래도.
어떻게 보면 그냥 패밀리 룩으로 봐도 됐고, 네, 제 개인적으로는 디자인은 예쁜 것 같아요.
그렇죠. 패밀리 룩이죠. 네, 디자인은 상당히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네.
네, 자, 이번에는 측면부 가가지고 측면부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부에서 코란도로 봤을 때는 일단은 휠이 보이는데, 이 휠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18인치죠.
네, 맞습니다. 네, 제가 알고 18인치로 알고 있어요.
네, 그 다음에 휠 디자인은 마음에 들어 하시는 편인가요?
디자인 자체는 저는 만족을 하는 편인데 좀 욕심내시는 분들 만족 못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요? 좀 더 예뻤으면 좋겠다.
네. 네, 맞아요.
그러면은 이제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서 뭐 바꾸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우리 차주님 자체가 가성비로 차를 뽑았다고 했기 때문에 C5 플러스의 휠은 뭐 제가 봐도 뭐 나쁘진 않아요.
네, 맞습니다.
그냥 무난무난합니다. 그리고 측면에 LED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차의 자체가 영감을 이제 뭐 활 쏘는 헤라클레스에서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활을 쏘는 느낌의 캐릭터 라인이 들어갔고, 우리 오너님은 측면부에 대해서 얘기해 주실 부분이 있을까요?
네.
네.
측면부 같은 경우는 이제 외관상만 봤을 때는 정말 좀 깔끔하긴 한데 좀 필요 없는 굴곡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아, <laughs> 약간 이 굴곡들을 왜 굳이 넣었을까?
네. 네, 아까 말씀하신 그 헤라클레스 굳이 했어야 되나.
네. <laughs> 그럼 만약에 여기가 그냥 밋밋하면은 조금 심심하지 않을까요?
주차만 봤을 때는 오히려 더 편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좀 해서요. 크기가 좀 줄어들면.
여기도 이제 약간 이렇게 조금 힙업이 돼 있는 느낌이고, 일단은 뭐 측면부도 그냥 심플하니 뭐 활 쏘는 거 하나 있고, 뭐 제가 봤을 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럼 이번에는 후면부로 가서 후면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뷰티풀 코란도의 후면부로 왔고, 후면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주실래요?
후면부 같은 경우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을 많이 하고 있는 편인데 아무래도 티볼리 생각이 되게 많이 나더라고요.
네. 네.
네, 디자인이나 이런 거 보면서.
네. 어떤 분들은 이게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람보르기니다.
네, 맞아요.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을 낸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깜빡이는 범퍼 쪽에 저기 벌브 형식으로 들어갔고, 그 다음에 쌍용 마크가 꽤나 크게 들어가 있어요.
<laughs> 맞아요. 네.
그리고 코란도라고 멋있게 써 있고, 그 다음에 약간 조금 엉덩이가 좀 빵빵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또 굴곡을 준 게 아닌가 싶어요.
네. 맞습니다.
네, 우리 오너님은 일단은 후면부 만족해 하시는 편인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만족한 게 이 코란도 글씨가, 네, 예전에는 밑에 있었잖아요.
아, 코란도가 멋있다.
이게 위로 올라오면서 저는 좀 만족을 하고 있거든요.
아, 네. 아, 일단은 코란도가 이렇게 써 있는 게 마음에 든다.
네. 네, 맞아요. 좀 심플하게 정리가 된 것 같아서.
네. 그리고 이제 여기 또 이 라인이 전면부에도 있는 라인이잖아요.
네, 맞아요.
전면부의 라인을 또 후면부에다가도 그대로 쓴 거는 조금 특이한 것 같은데, 저 개인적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LED 예쁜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되게 고급스럽게 하는 그런 느낌을 좀 주려고 한 것 같기는 하거든요.
네. 보시면은 이게 이제 샤크 안테나는 아니네요.
<laughs> 아, 네, 맞습니다.
<laughs> 요즘에 샤크 안테나 없는 거 찾아보기 조금 힘든데 샤크를 안 넣어줬네요.
네, 맞아요. 이게 좀 그런 부분에서 조금 많이 아쉬워요.
네.
저는 솔직히 말하면.
<laughs> 아, 네.
잘 지적해 주셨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뭐 좀 신경 쓰이나요?
많이 신경 쓰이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요거 근데 뭐 샤크로 바꾸는 거 간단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네, 맞아요.
뭐 튜닝하면 되니까 약간 아쉬운 면이 있지만 뭐 우리 오너님 나름대로는 괜찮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가 이제 머플러가 엄청 크게 들어가 있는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을 해놨어요.
네, 맞아요.
사실 머플러는 저 밑에 숨겨져 있고, 네, 그렇게 디자인을 해서 딱 저녁에 라이트만 보고도 아, 저 차는 코란도구나 딱 느낄 수가 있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후면부도 그냥 제 생각에 무난하게 잘 예쁘게 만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트렁크 한번 열어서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트렁크를 열어봤는데 트렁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여기 이제 뭐 칸막이로 이렇게 들어서 사용해도 되고, 일단은 오너님 트렁크 사이즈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이즈는 생각보다 좀 너무 작아서 좀 놀랬고요.
아, 생각보다 좀 작더라.
네. 네. 제가 티볼리를 대차를 한번 해봤는데, 네, 크기가 티볼리가 더 크더라고요.
그래요? 네. <laughs> 느낌상 아마도 뭐 코란도가 훨씬 더 크긴 하겠지만 느낌상으로는 뭐 크게 달라진 것 같지는 않다.
<laughs> 네, 네, 느낌상. <laughs> 네, 느낌상. 네. 네, 맞아요.
네, 사실 뭐 티볼리 에어보다는 작죠.
네. 아, 그쵸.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약간 크기에 대해서는 우리 오너님 약간 아쉬워한다고 하는데, 뭐 크기도 제 생각에는 뭐 나쁜 사이즈는 아니에요.
작죠. 네, 맞습니다.
일단은 뭐 트렁크는 이 정도 하고, 오너님 기준으로는 약간 좀 더 컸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지만 뭐 나름대로 만족하면서 쓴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자, 이번에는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모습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2열에 한번 앉아가지고 2열은 얼마나 큰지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열에 들어왔을 때는 천장에 이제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가 나오고, 그 다음에 좀 좋은 거는 여기서 reclining이 일단 더 돼가지고 좀 더 편안한 시트가 나오고, 그 다음에 무릎 공간은 주먹이 하나 반 정도 들어가는 주먹 공간이 나와서 사실 뭐 이 정도 가지고 뭐 크게 불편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실제로 2열에도 많이 사람 태워봤나요?
네, 제가 2열에 많이 태워봤습니다.
그 2열 좀 만족도는 어떻던가요?
네, 생각보다 넓다라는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세요.
아, 일단 생각보다 넓다.
네, 네.
일단은 2열을 타시는 분들도 만족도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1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실내로 들어왔는데 실내 시동 한번 켜가지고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기하게 시동 버튼이 여기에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대부분 이쪽에 있는데.
네, 뭐 <laughs> 대부분은 뭐 이쪽이나 이렇게 넣어주는데 이쪽에 있는데 뭐 불편한 건 없죠?
<laughs> 네, 전 적응되니까 좀 이게 더 편한 것 같긴 해요, 개인적으로.
아, 적응되니까.
네네.
네, 뭐 적응되면은 괜찮다고 합니다. 그리고 9인치 디스플레이 잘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이제 코란도가 이게 상급 버전에서는 계기판이 디지털로 들어가서 굉장히 예쁜데, 아, 디지털은 아닌 게 살짝 아쉽네요.
네, 맞아요. 저희가 옵션에 선택이 있었는데, 요걸 디지털로 바꾸려면 한 달 기다려야 돼서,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laughs> 제가,
네. 네. 아, 그게 이유가 있네요. 아, 네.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실내는 굉장히 깔끔한 것 같아요. 그냥 느낌이.
네, 굉장히 깔끔하고 승차감도 괜찮습니다. 네.
그래요? 그리고 또 이게 하이그로시를 엄청 다 발라놔가지고 약간 좀 번들번들거린다?
네, 맞아요.
예, 그런 느낌이잖아요.
네. 전체적으로 좀 그런 느낌 많이 강하죠.
근데 사실 이게 청소를 잘 안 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먼지가 많이 껴있거든요.
네.
그래서 많이 아쉬운데 오너님은 상관없나요?
저도 청소를 솔직히 하지는 않거든요.
네.
근데 생각보다 먼지도 많이 안 껴서, 네.
아, 그래요? 생각보다는? 그리고 실내는 그냥 깔끔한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또 이제 상위 버전에서는 여기 이제 무드등 굉장히 멋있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무드등 속성에 따라서 색깔도 바꿀 수 있는 걸로 아는데, 이거는 아무래도 그게 없어요.
네.
<laughs> 네.
아, 이게 아무래도 가성비로 차를 뽑다 보니까 C5 플러스 등급에서는 그런 게 없다고 합니다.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글러브 박스도 꽤나 크다, 여기.
네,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오, 입이 많이 벌어지네.
네, 맞아요. 각종 서류나 이런 걸 계속 넣어도 괜찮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넓다. 그리고 이제 콘솔 박스는 어때요?
여기 정리가 안 돼 있긴 한데, 네, 많이 넓습니다.
네, 쓰레기통이긴 한데, 콘솔 박스 사이즈 괜찮나요?
엄청 괜찮은 편이죠.
그리고 이거 나오네. 이거 좋다.
네.
그거 이렇게 쓰시나요?
네.
아니면 그냥 이렇게 쓰시나요?
저는 이렇게 그냥 해놓고 쓰는데, 네.
아, 그냥 이렇게 놓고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컵홀더 두 개. 컵홀더 약간 작은 느낌이에요.
네, 많이 작아요.
맞죠?
네.
이게 약간 좀 큰 텀블러 넣으면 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
잘 안 들어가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추가로 개인적으로 샀어요. 옆에 끼우는, 네.
옆에 이제 사이드? 아, 거기다가 거의 놓고 다니시는구나.
네, 맞아요.
아, 컵홀더는 약간 일반 캔이나 이런 거 들어갈 때는 상관없을 것 같은데, 그냥 좀 큰 텀블러 같은 거 들어갈 때는 조금 아쉬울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실내 모습은 깔끔해 보입니다.
네, 맞아요.
네, 우리 오너님도 크게 불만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내부에 대해서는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어서, 네.
아, 일단 내부는 내 스타일이다.
네, 완전,
아쉽게도 요즘은 거의 이제 무선 충전기가 거의 들어가는데 얘는 없네요.
네. 네, 얘는 다 USB로 옛날 감성이죠.
<laughs> 아, 또 이제, 아, 그렇죠.
네, 정통이기 때문에.
원래 쌍용은 이런 식으로 가야 됩니다.
아, 그쵸.
예. 이게 옆에서 이 라인이 그대로 다 이어져 가지고 이렇게 봤을 때는 엄청 커 보입니다, 실내가.
네, 맞아요.
자, 이번에는 우리 오너님하고 뷰티풀 코란도를 타면서 느꼈던 장단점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